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독립적 헌법기관이란 허울 좋은 미명을 내세워 썩을 대로 썩고 타락할 대로 타락한 중앙선관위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조선일보 주필 출신인 류근일 뉴데일리 논설고문은 선관위 모든 것이 완전히 썩었다면서 이대로는 총선 대선 안 된다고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류근일 주필은 최근 뉴데일리 칼럼을 통해서 중앙선관위에 대해 통렬히 질타했습니다. 그는 먼저 중앙선관위란 헌법기관이 최근 놀아난 꼬락서니를 보자니 이게 과연 21세기 문명국 대한민국인지 아니면 19세기 조선왕조인지가 헷갈릴 지경이다. 우선 그 간부들의 부정부패 양태가 이건 완전 조선시대 권문세가의 대대로 해먹기 음서 바로 그대로다. 이름하여 자녀 특혜 채용, 제 자식들을 갖다 앉혔다는 것이다. 진보 좌파 임내하던 정권에서 말이다. 그 사례가 무려 11건에 달했다고 한다라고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격분할 일은 이뿐만이 아니다. 선관위에 대한 북한의 해킹 흔적이 감지되었는데도 행안부와 국정원의 보안점검 요구에 선관위가 시종 답신하지 않았다고 한다. 거부인 셈이다. 자기들이 무슨 치외법권지대, 독립국, 초법적인 특권층이라도 됐다는 뜻인가. 자녀들을 발탁하면서 그들은 이해관계 신고도 하지 않았다. 자녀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는 한동안 입 다물고 모습도 감추고 버티던 선관위원장 노태악이 5월 30일이나 되어서야 국민께 심려를 끼쳐드려 송구하다라고 말했다고 썼습니다. 류근일 주필은 이어서 노태악은 문재인의 알박기 인사의 대표적인 사례였다. 정권이 바뀌었으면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스스로 임명을 사양하는 게 최소한의 양식이자 염치일 것이다. 이 상식을 무시하는 게 바로 자칭 진보다. 보수 반동 세상의 윤리는 윤리가 아니라는 것인가? 그걸 정면으로 거부하는 게 오히려 진보의 윤리라는 식인가? 정상적인 대화 자체가 안 되는 집단이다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선관위는 그렇다면 어떤 곳이기에 이런 해괴한 비리가 발생했는가? 판사 출신인 손종학 충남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이렇게 설명한다. 선관위원장을 겸임하는 법관은 법원에서 자기 일을 하기에도 정신이 없어 선관위 업무는 챙길 수가 없다. 그러다 보니 업무를 사무처에 일임하게 되고 내부에서 그런 비리가 발생해도 선관위원장은 알 수가 없다.
관료들이 위원장을 바지저고리로 만들어 일종의 마피아를 형성한 사례인 셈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마디 말씀을 추가로 드린다면, 그래서 그동안 권순활TV에서도 중앙선관위원장과 대법관의 겸임구조, 또 지방선관위원장과 각급 지역 판사의 겸임구조를 반드시 깨라고 계속 요구해온 것입니다. 선관위원장과 현직 법관이 같이 한자리를 만드는 것은 기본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관위와 관련된 만약 선거 재판이 있다면 현실적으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선관위의 형식적 수장은 현직 법관입니다. 그렇다면 재판을 하는 사람도 판사고 재판을 받는 기관의 장도 판사인, 그러면 그 재판을 도대체 신뢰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난 4.15 총선 선거무효소송 재판에서 우리가 똑똑히 지금 본 거 아닙니까? 그 재판이 도대체 재판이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짓이 일어날 수 있게 된 데는 선관위원장을 현직 법관이 겸직하도록 한 이 왜곡된 구조가 큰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이번에 분리시켜야 합니다. 계속 이대로 간다면 중앙선관위든 지방선관위든 선관위도 믿을 수 없고 대법원이나 각급 지방법원도 믿을 수 없는 불행한 일이 계속될 것입니다. 류근일 주필은 이어서 이게 푸틴 러시아도 아닌 21세기 투명사회라는 한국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니 국제사회에 어떻게 낯을 들고 나설 수 있겠나라면서 그런 파렴치한 관료 마피아 집단이 북한 해킹 의혹 검사를 거부한 소행은 단순한 비리 차원을 넘어 국가의 안위를 우습게 한 반역행위라 해야 할 것이다 라고 선관위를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또 한국산 전자투표기를 도입한 이라크의 해킹 시도가 발생했는데 선관위도 동일업체 장비를 사용 중이라 투개표 장비에 해킹이 시도됐을 위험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게 전문가의 분석이다. 선관위 해킹을 시도한 세력 중엔 중국 공산당 산하 해커 조직과 북한 정찰총국과 연계된 해커 조직 라자루스가 포함됐을 가능성이 있다고도 했다. 이런 정도라면 일부 전문가들이 2024년 총선 때 중국이 부정선거로 개입할 것이라고 우려하는 것이 한낱 막연한 불안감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의혹도 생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류근일 주필은 이어서 최근 여러분들에게 권순활TV에서도 소개해드린 이지용 계명대 인문국제대학 교수의 경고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유 주필은 이지용 계명대 인문국제대학 교수 전 국립외교원 교수는 이렇게 경고한다. 중국 공산당은 윤석열 정권 타도와 함께 조기 레임덕을 유도하기 위해 2024년 총선에 사활을 걸고 직간접 개입을 시도할 것이다.
차기 대선에서도 친중 진보좌파 정권 수립에 총력을 다할 것이다. 이 내용은 바로 며칠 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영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이지용 교수는 중국 공산당의 초한전 전략에 따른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초한전의 초는 초월한다고 할 때 초, 한은 한계라고 할 때 한, 전은 전쟁할 때 전입니다. 그러니까 한계를 뛰어넘는 전쟁, 중국 공산당의 새로운 전쟁 개념이라고 합니다. 초한전이란 개념은 중공군 고위장교가 쓴 책 초한전에서 나왔다. 초한전은 전쟁의 시기와 장소, 즉 평시냐 전시냐, 수단, 군사냐 비군사냐, 방법, 전쟁 수행 전법, 대상, 군대냐 민간이냐, 범위, 군사, 민간, 사이버, 우주, 해양 등에 있어 어떠한 제한도 두지 않고 한계를 초월한 무한전쟁을 하겠다는 중국 공산당의 전략이라고 한다라고 썼습니다. 류근일 주필은 마지막으로 아직 진상이 완전히 파악된 상태는 아니다. 검찰은 이런 모든 분석과 경고를 충분히 염두에 두고서 철저한 수사에 임해야 할 것이다. 대한민국은 존망의 갈림길에 섰다. 선관위 사태가 전형적인 사례다. 자유인들과 사법당국이 정당방위의 칼을 들어야 할 때다라면서 다음 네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노태악은 당장 사퇴하라. 검찰은 선관위 범법 의혹을 즉각 수사하라. 선관위는 감사원 감사를 수용하라. 선관위 전산 보안에 대해 외부 전문가 그룹에 의한 철저한 진단과 검증을 실시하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류근일 주필 칼럼 이 마지막 부분, 대한민국은 존망의 갈림길에 섰다. 선관위 사태가 전형적인 사례다. 이 부분이 참 가슴에 와닿습니다. 저따위 선관위를 그동안 비호한 사람들도 책임감을 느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역시 선관위 사태와 관련해서 호남 우파 지식인인 이양승 군산대 교수가 술 취한 선관위, 눈먼 돈과 쌈짓돈이라는 제목으로 선관위를 강도 높게 질타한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양승 교수는 먼저 한국에만 있는 돈이 있다. 바로 눈먼 돈과 쌈짓돈이 넘쳐난다. 눈먼 돈은 먼저 본 놈이 임자고 쌈짓돈은 문재인 패당들이 임자다. 대표적인 게 문재인 선관위다. 이렇게 글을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술을 마시고 운전하면 처벌받는다. 운전대만 잡아도 처벌받는다. 한데 나라 돈 빼서 술을 마시고 술에 취해 흥청망청 새벽까지 헛짓거리를 하고 다녀도 처벌받지 않는 사람들이 문재인 시절 많았던 것 같다라고 썼습니다. 이어서 선관위는 대형 사고를 쳤다. 소쿠리 쓰레기 봉투 투표함부터 대대적인 음서 채용까지 뉴스 보니 세상에나 선관위 간부 딸이 면접을 보는데 아빠 동료가 면접을 하고 면접 채점지에 이름을 그 딸이 썼단다. 민주당은 모든 게 줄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사고를 또 쳤다. 선관위가 업무 추진비 내역을 제출했다고 한다. 상임위원, 사무총장, 사무차장, 실국장 등 간부들이 쓴 총액이 6만 3천 원이 아니라 6억 3천만 원이란다. 그 중에서도 차관급 이상인 상임위원, 사무총장, 사무차장의 업무 추진비는 약 2억 4천만 원이란다. 여기서 잠깐 보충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이양승 교수가 말하고 있는 이 선관위 간부들의 업무 추진비 이 관련 내역은 문재인 정권 시절이던 지난 2020년 10월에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이 입수한 중앙선관위 업무 추진비 실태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박수영 의원이 선관위로부터 제출받은 2016년부터 2020년 9월까지 고위 간부 업무 추진비인데 그 내용을 보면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당시 2000년에는 바로 얼마 전 사퇴 의사를 밝힌 박찬진 선관위 사무총장이 사무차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이고 여기에는 박찬진의 업무 추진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박찬진은 지난해 전임 김세환 사무총장이 아들의 특례 채용 의혹과 관련해서 물러나자 시침 뚝 떼고 다음 사무총장에 올라선 것입니다. 이양승 교수는 뭘 저렇게도 많이 처먹었을까? 많이 처먹은 것도 문제지만 문제는 규칙을 어겼다는 것이다. 아무리 눈먼 돈, 쌈짓돈이라고 해도 지침이 없다라면서 공휴일과 주말에 약 3,800만 원을 쓰고 근무지 외에서 3억 원 이상을 썼단다. 밤 10시부터 아침 8시 전까지 쓴 돈은 약 2,748만 원이다라면서 개판이다라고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어떤 경우는 누가 먹고 썼는지도 기재하지 않았고 새벽 1시 26분에 위원회 주요 업무 설명 및 협조 요청 업무 협의회를 개최한다고 하고 돈을 썼단다. 그런데 그 돈을 썼다는 음식점은 밤 10시까지만 영업을 한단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참 황당하기 짝이 없는 이야기죠. 이 업무 추진비는 여러분 다 우리 국민 세금에서 이 인간들이 지들 마음대로 쓴 돈입니다. 이런 자들이 선관위의 꼭대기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뿐이 아니다. 한 카드가 비슷한 시간대 충남 천안, 경기 수원, 서울 서초구에서 연속 사용됐다고 한다.
선관위는 올해 61억 6,500만 원을 포함해 5년간 264억 8,400만 원을 업추비 예산으로 편성해 사용해 왔는데 상임위원, 사무총장, 사무차장의 업무 추진비 카드 한도가 설정돼 있지 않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 이 당시, 그러니까 2020년 박수영 의원이 이 업무 추진비를 공개할 때 바로 상임위원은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문재인이 낙하산으로 꽂아넣은 조해주였습니다. 그리고 사무총장은 바로 아들 특례 채용 문제로 사퇴했던 김세환, 그리고 사무차장은 바로 얼마 전 역시 딸 자녀 특혜 채용 의혹으로 물러난 박찬진이었습니다. 이따위 인간들이 선관위의 최상층부에 앉아서 이 짓들을 해가면서 완전 선관위를 속말로 X판을 만든 겁니다. 이양승 교수는 이어서 눈먼 돈과 쌈짓돈 공화국이다. 게임 이론 시각에서 유인으로 따져볼 때 그 눈먼 돈과 쌈짓돈이 펑펑 쏟아지는 곳은 바로 전라도일 것이다. 권력 교체가 없기 때문이다라고 자신의 고향인 호남의 정치 현실에 대해 한탄했습니다. 참고로 이양승 교수는 호남에서 더불어민주당 계열이 계속해서 정치적으로 독식하고 있는 것이 자신의 고향인 호남을 망가뜨리는데 대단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호남의 각성을 계속 촉구해오고 있습니다. 이양승 교수는 마지막으로 선관위는 바뀌지만 전라도 지방권력은 영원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